여호와의 전 공사가 결정 없, 결점 없이 끝났더라라는 말씀 이후에 솔로몬의 그 통치에 대한 내용이 이제 나오는 게 오늘 본문이죠. 우리 이 팔 장 뒷부분을 보면 그 무역에 대한 내용이 나옵니다. 솔로몬이 에돔 땅의 바닷가 에시온 게벨과 엘롯에 이르렀더니, 그러니까 이 항구 도시들인데 후람이, 후람은 두로 왕의 이름이에요. 두로는 그 페니키아, 지중해 연안에 있는 그 페니키아라고 불리는 여러 해상 도시들 중의 하나, 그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것이 두로였습니다. 그래서 우리 성경에 두로, 시돈 이런 지명들이 나오죠. 그 두로 왕이에요. 그러니까 해상무역의 중심지였던 그 두로는 항해술에 있어서 또 선박 제조에 있어서 탁월한 그 지식과 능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 두로 왕 후람이 배와 바닷길을 아는 종들을 보냅니다, 솔로몬에게. 그래서 솔로몬의 종들과 함께 무역에 나서는 거예요. 그래서 오빌이라는 곳, 오빌은 그 사우디아라비아의 서남쪽에 있는 그런 도시였는데, 오빌에 이르러 거기서 금 사백오십 달란트를 얻어, 오늘날로 치면 십오 톤 정도에 해당되는 사백오십 달란트를 얻어 솔로몬 왕에게로 가져왔더라. 그러니까 이 솔로몬의 통치가 다른 이웃 나라들과 함께 어우러져서 뭔가 그 국가를 부강하게 하는 그런 방식의 통치를 했다는 겁니다. 실제로 솔로몬 왕의 시대에 국가의 경계가 넓어지고 또 여러 나라와 무역, 외교를 통해서 나라가 부강해졌어요. 근데 이 내용이 지금 역대하 팔 장 십칠 절 십팔 절에 있는데, 여기에는 사실은 또 다른 우리가 주의하고 경계해야 할 그런 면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솔로몬은 여러 국가들과 함께 무역을 하고 외교에 있어서 아주 능통한 그런 사람이었지만, 한편으로 그가 조심하고 늘 깨어 있었어야 하는 부분은 어떤 것이냐면, 그 가운데에서 이방의 종교, 이방의 문화에 노출되고 그 속에서 자신의 국가의 정체성을 잃어버리지 아니하도록 늘 깨어 있어야 하는 그런 사명이 그에게 있었어요. 근데 이 부분에 있어서 솔로몬의 통치 말년에 약간 오점을 남기게 되는 그런 역사들도 분명히 있습니다.
오늘 이 본문에서는 그 솔로몬이 가지고 있었던 탁월한, 여태까지 그 전의 왕들이 보여줄 수 없었던 탁월한 외교와 무역에 있어서의 능력을 잘 보여주고 있는 그런 본문이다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구 장으로 넘어오면 우리가 잘 아는 스바 여왕 이야기가 나오죠. 스바 여왕. 자, 이 스바 여왕이 솔로몬의 명성을 듣고 왔습니다. 그리고는 솔로몬을 시험하기 위하여 여러 가지 어려운 질문들을 했다라고 되어 있죠. 자기 마음에 있는 것을 다 말하매, 그러니까 가지고 왔던 모든 질문들을 다 쏟아내었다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솔로몬이 몰라서 대답하지 못한 것이 없었더라. 그 솔로몬을 대하면서 솔로몬의 지혜와, 지혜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삼 절에 이 지혜는 히브리어로 호크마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지혜. 솔로몬의 지혜와 그가 건축한 궁과 그의 상의 음식물과 이러한 것들을 쭉 다 보고 나서 정신이 황홀하여 왕께 말하되, 내가 내 나라에서 당신의 행위와 당신의 지혜에 대하여 들은 소문이 진실하도다. 지혜가 또 반복되죠. 동일하게 호크마라는 단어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고 지혜의 근본이다 하셨는데요. 솔로몬이 가지고 있었던 그 지혜, 그 지혜에 대해서 본문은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 지혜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육 절을 보니까 당신의 지혜가 크다 한 말이 그 절반도 못 되니 당신은 내가 들은 소문보다 더하도다. 솔로몬의 지혜가 만방에 다 소문이 나 있는 거예요. 근데 스바 여왕이 와서 솔로몬과 대화를 해보니까 내가 들은 소문보다 당신의 지혜가 더 우월하고 대단합니다 라고 감탄하고 있는 그런 내용이에요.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이런 말을 합니다. 칠 절을 보시면 복되도다 당신의 사람들이여, 복되도다 당신의 이 신하들이여, 항상 당신 앞에 서서 당신의 지혜를 들음이로다. 예수님께서 이 장면을 인용하신 적이 있으세요? 마태복음 십이 장 사십이 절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뭐라고 이야기하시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에게 남방 여왕이 일어나 솔로몬의 지혜로운 말을 들으려고 왔다. 왜 그 말씀을 하셨느냐? 지혜의 왕 되신 예수님께서 지금 하나님의 지혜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신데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귀를 막고 듣지 않는 거예요. 그때에 예수님께서 그 말씀, 이, 이 오늘 이 이야기를 이야기하신 거죠. 남방 여왕이 일어나서 솔로몬의 지혜를 들으려고 그 멀리서 찾아왔는데 너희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의 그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않는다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오늘 이 본문 칠 절에서 복되도다 당신의 사람들이여, 복되도다 당신의 이 신하들이여, 항상 당신 앞에 서서 당신의 지혜를 들음이로다. 이 말씀을 이렇게 묵상을 하면서 참 우리가 지혜의 왕이신 주님, 그 주님의 말씀, 주님께서 내게 주시는 지혜에 우리가 정말 목말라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지혜로 우리가 하나님 주시는 위로부터 난 지혜로 지혜로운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에게 정말 이 지혜가 필요하더라고요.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의 음성에, 하나님의 지혜에 귀 기울이는 것도 지혜더라고요. 어리석은 사람은 자신이 모든 것을 다 안다고 생각합니다. 자신이 다 안다고 생각하여서 다른 사람들의 말에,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지 아니할 때 그는 어리석음으로 빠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 자신을 점검해 볼 필요가 있어요. 나에게 듣는 마음이 있느냐? 내가 하나님의 그 뜻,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는 듣는 마음이 있느냐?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지혜를 구하잖아요. 일천 번제를 드리면서 그때 하나님 내게 지혜를 주십시오 라고 구하죠. 내가 너에게 무엇을 줄까 라고 질문하시는 하나님 앞에 하나님 저에게 지혜를 주십시오 라고 대답하는데, 또 다른 본문에서는 하나님 저에게 듣는 마음을 주십시오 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지혜란 듣는 마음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들이 지혜로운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자기가 알아서 모든 걸 다 척척 해결하는 사람이 아니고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는 사람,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는 사람, 내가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펼쳐서 읽으면서 이 말씀 속에서 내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자 하는 사람, 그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내가 알아서 모든 걸 다 알고 모든 걸 다 통달하고 모든 걸 다 감당할 수 있는 능력과 지식이 있어야 된다 생각하지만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그래서 항상 당신 앞에 서서 당신의 지혜를 들음이로다. 이 사람이 복된 사람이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항상 하나님 앞에 서서 하나님의 지혜를 들을 때 우리가 어떤 사람이다? 복된 사람이다. 저와 여러분이 그런 복된 사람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네, 하나님 앞에 서서 하나님의 지혜에 귀 기울이는 사람이 복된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스바 여왕이 그 다음에 하나님에 대한 찬양을 해요. 이방 왕이잖아요. 그런데 이 스바 여왕의 입에서 나오는 놀라운 고백을 보십시오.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하나님이 당신을 기뻐하시고 그 자리에 올리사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왕이 되게 하셨도다. 당신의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사랑하사 영원히 견고하게 하시려고 당신을 세워 그들의 왕으로 삼아 정의와 공의를 행하게 하셨도다. 이방 여왕의 입에서 이런 고백이 나오다니요. 너무 놀랍지 않습니까? 어떻게 이런 고백이 나올 수 있었을까요? 솔로몬은 그가 스바 여왕의 이 모든 질문들에 대답을 하고 대화를 하는 가운데서 솔로몬과 대면하고 있던 이 스바 여왕은 솔로몬의 지혜의 근원 대신 하나님을 보게 되었던 거예요. 솔로몬을 대하면서 아, 이 사람이 그냥 날 때부터 똑똑한 사람이구나가 아니라 그가 하나님의 지혜에 의지하는 사람이고 하나님께서 그를 붙들고 계시구나라는 솔로몬의 뒤에 계신 하나님을 이방 여인도 스바 여왕도 볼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 속에서 빛과 소금으로 산다는 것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나를 통해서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나를 도우시는 하나님, 내게 지혜 주시고 내게 명철을 주시고 나에게 피할 길을 예비하시고 내가 걸어갈 모든 길을 이끄시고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을 드러내며 살아가는 것, 그것이 우리가 소금과 빛의 삶을 산다는 것의 의미입니다. 우리가 사람들이, 세상 사람들이 나를 보면서 나의 뒤에 계신 하나님, 나의 안에 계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발견하고 목도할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 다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게 복음 증거이고요. 그것이 성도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스바 여왕이 이 솔로몬을 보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데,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내용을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당신을 기뻐하시고 그 자리에 올리셔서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왕이 되게 하셨다. 솔로몬이 왕이 된 것은 누구를 위하여? 하나님을 위하여. 하나님을 위하여 당신을 왕으로 세우셨다. 우리가 Soli Deo Gloria, 오직 하나님께 영광을, 이게 개혁자들의 표였습니다. 모토였습니다. 우리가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늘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을 위하여 살아가는 것. 하나님께서 솔로몬을 하나님을 위하여 그가 왕이 되게 하셨다. 그렇게 하여서 그를 이스라엘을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대리 통치자로 그를 세우셨다라는 거예요.
마찬가지로요, 사명이란 그런 것입니다. 사명은 하나님께서 나를 하나님 대신하여 그 일을 감당하라고 세우신 자리가 사명이에요. 그 말은 무슨 말일까요? 여러분, 우리가 부모됨의 자리는 어떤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의 부모가 될 수 없기 때문에 나를 부모로 보내신 거예요. 나는 하나님의 대리 통치자로 그 자리에 있는 거예요. 그게 사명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우리를 부모됨의 자리에 두셨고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을 대신하여서 교회를 섬기고 위하여 기도하고 헌신하는 그런 삶을 살라고 우리를 교회로 보내셨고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나라의 백성으로 두신 이유는 우리가 우리의 각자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위하여 살라고, 하나님의 뜻을 드러내며 살라는 그 사명을 두고 우리를 세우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솔로몬을 왕으로 세우신 이유는 그가 그 왕된 자리에서 하나님을 위하여 살아가는 그 사명을 감당하라고 세우셨다. 모든 자리는 단순히 지위가 아니라 사명과 하나님의 뜻을 이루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목적이 담겨 있다는 것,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살아간 내 삶의 자리가 있지 않습니까? 사명에는 높고 낮음이 없어요. 사명에는 귀하고 천함이 없습니다. 모든 자리가 다 사명의 자리예요. 내가 이웃으로 살아가는 것도 사명의 자리고, 부모로 살아가는 것도, 직장에서 한 사람의 그 직원으로 살아가는 것도, 내가 내게 맡겨진 여러 가지 일들을 감당하는 것도, 교회에서 내가 지체로 성도로 살아가는 것도 다 사명의 자리이고, 그렇기에 우리가 그 사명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위하여 충성하고 헌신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뻐하시고 우리에게 그 모든 사명을 감당하기에 합당한 지혜와 능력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하루를 시작하면서 그 하나님의 지혜를 듣는 자는 복이 있다 하신 주님 앞에 나왔으니 오늘도 기도하면서 하나님, 내 인생에 풀리지 않는 문제가 있습니다. 내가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 모르는 어려운 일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저에게 지혜를 주시고 하나님 저에게 저를 통해서 하나님 드러내게 해달라고 기도하실 때마다 하나님께서 놀라운 지혜로, 놀라운 능력으로, 놀라운 인도하심으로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를 주의 은혜의 보좌로 부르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지혜에 귀 기울일 수 있는 귀한 자리에 세워주신 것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지혜에 귀 기울이는 자 되게 하시고, 그리하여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위로부터 난 지혜로 저희에게 맡겨주신 여러 가지 사명의 자리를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모됨의 자리에 세우셨습니다. 그 사명의 자리를 감당할 때에 우리에게 지혜가 필요합니다. 하나님, 자녀를 위하여 기도할 때에 우리에게 믿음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자녀들과 대화할 때마다 주님, 우리가 하나님을 드러낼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 부어 주옵소서. 주님, 일터에서도 우리에게 맡겨주신 작은 일 하나에서도 지혜가 필요합니다. 하나님, 저희를 지혜로운 자 되게 해 주십시오. 하나님, 저희가 위로부터 난 지혜로 모든 일들을 감당하게 해 주십시오. 그래서 우리를 보는 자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혜롭게 하셨음을 발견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교회에서도 하나님 우리를 세워주신 그 사명의 자리를 감당할 때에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께 칭찬 듣기 위하여 최선을 다하고 헌신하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사람을 기쁘게 하기 위함이 아니라, 사람들의 눈에 들기 위함이 아니라, 오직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을 높이기 위하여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사명에 충성하는 우리 모두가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또한 오늘 하루를 시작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을 다 붙들어 주시고 하루를 살아가는 삶의 모든 시간과 장소 속에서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로 소금과 빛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나라의 정치, 경제, 안보, 국방, 외교 모든 부분에 있어서 하나님 친히 통치하시고 다스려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지혜가 필요합니다. 하나님, 어지러운 세상 가운데에서 세계 열강들의 여러 가지 어려운 그러한 상황들 가운데에서 하나님, 하나님께서 지혜와 명철을 주셔서 이 나라의 땅이 하나님을 드러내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방향으로 나아가며 세상 가운데 거룩한 하나님 나라의 모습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위정자들에게 지혜와 명철을 더하여 주시고 정쟁에 사로잡히는 것이 아니라 백성과 국민과 나라의 미래를 진심으로 걱정하며 하나님 앞에 두렵고 떨림으로 그 맡겨진 바 사명 감당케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하루를 시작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을 붙들어 주시고 특별히 오늘 쾌청 모임으로 함께 모일 때마다 주님 그 모임 가운데 은혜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쾌청에 속한 사랑하는 믿음의 백성들을 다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 그 모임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각 사람의 인생을 더욱더 존귀하고 아름답게 세워 나가시는 주의 은혜의 손길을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오늘 하루를 주께 의탁하오니 모든 일마다, 모든 도모하는 것마다, 모든 만나는 사람들과의 만남마다 하나님께서 친히 간섭하셔서 형통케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께 의탁하옵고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